깊은 밤, 방 안의 적막 속에서 들려온 한 문장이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나를 망친다. 오늘 나눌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단 한 문장이지만 매일 밤 이것을 되뇌면 여러분의 삶이 송두리째 바뀔 수 있습니다. 왜 어떤 이는 같은 하루를 보내는데도 마음은 평온하고 관계는 좋아지는데 어떤 이는 날마다 분노와 원망 속에서 스스로를 갉아먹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도 하루 종일 애썼는데도 마음은 더 지치고 사람들은 더 멀어지고 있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에 대한 미움이 가슴 한편에 자리 잡고 그 미움이 여러분의 하루를 지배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오늘 밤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한 문장을 마음에 품게 되실 겁니다. 그 문장이 여러분의 내일 아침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을 원한으로 갚으면 원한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만 원한이 사라진다. 2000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지만 이 말씀은 지금 이 순간에도 너무나 생생하게 우리 삶에 적용됩니다. 제가 몇 년 전 만났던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선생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50대 중반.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던 분이셨습니다. 20년 넘게 한자리에서 장사를 하셨지만 건물주와의 갈등으로 식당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임대료 인상, 일방적인 통보, 그 과정에서 느낀 배신감과 분노는 김 선생님의 마음을 온통 잠식해버렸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건물주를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만 아니었으면, 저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됐어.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아내와 대화할 때도, 자식들과 저녁을 먹을 때도 그 분노가 얼굴에 드러났습니다. 가족들이 조심스럽게 다가오면 짜증을 냈고, 작은 일에도 화를 버럭버럭 냈습니다. 아내는 점점 말을 아꼈고, 자식들은 아예 집에 오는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새로운 일을 찾아야 했지만 마음이 그 미움에 묶여 있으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면접을 봐도 떨어졌고, 사람들을 만나도 관계가 삐걱거렸습니다. 통장 잔고는 줄어들었고, 건강도 나빠졌습니다. 불면증에 시달렸고, 혈압도 올랐습니다.
그런데 가장 힘든 건 경제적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20년을 함께 산 아내가 어느 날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요즘 당신이 당신이 아니에요. 우리 좀 이야기 좀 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 공감하시나요? 누군가를 미워하고 그 미움이 여러분의 하루를 지배하고 결국 가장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계시지는 않나요? 많은 사람들이 상황이 나빠지면 그 원인을 밖에서 찾습니다. 저 사람 때문에, 이 상황만 아니었으면, 세상이 불공평해서. 물론 외부 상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리학과 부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문제의 근본은 그 상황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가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문제의 근본은 그 사람이 아니라 매일 밤 잠들기 전 머릿속을 지배하는 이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미움과 원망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번뇌라고 부릅니다. 번뇌는 불처럼 우리 마음을 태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미움이라는 불은 상대방을 태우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태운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자동적 사고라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나 상황을 생각할 때 우리 뇌는 자동으로 그와 연결된 감정과 기억을 떠올립니다. 만약 그 생각이 미움이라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합니다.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그 미움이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와도 보이지 않고 좋은 사람이 다가와도 믿지 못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집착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셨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아픔, 누군가에 대한 원망에 집착할 때 우리는 그 순간에 묶여버립니다. 시간은 흘러가는데 마음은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집착은 우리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을 앗아갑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가족과 함께 있어도 진심으로 함께하지 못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온 마음으로 몰입하지 못합니다. 김 선생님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건물주에 대한 미움이 그분의 하루를 지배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그 생각이 났고, 밤에 잠들 때도 그 생각으로 잠을 청했습니다. 아내가 따뜻한 말을 건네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고, 자식들이 걱정하는 눈빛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건물주를 미워하며 스스로를 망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분에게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 내담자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바꿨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습관이 그의 통장 잔고는 물론 20년간 멀어졌던 배우자와의 관계까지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잠들기 전 한 문장이었습니다. 이제 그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밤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마음정리 문장입니다. 잠들기 전 딱 1분. 눈을 감고 한 호흡으로 외울 수 있는 짧은 문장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김 선생님께 제가 드린 문장은 이것이었습니다. 내 미움이 나를 망친다. 나는 오늘 하루 나를 사랑하기로 한다. 처음에는 이 말이 입에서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건물주가 용서되지 않았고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한 가지를 이해하셨습니다. 이 문장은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매일 밤 이불 속에서 그 문장을 되뇌었습니다. 처음 사흘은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작은 변화가 느껴졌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예전만큼 가슴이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건물주 생각이 여전히 났지만 그 생각이 하루 종일 머리를 지배하지는 않았습니다. 2주가 지나자 더 큰 변화가 왔습니다. 아내와 대화를 나눌 때 예전처럼 짜증이 먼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말에 귀를 기울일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의 시작입니다. 자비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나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미워하는 마음에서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이 문장을 되뇌며 우리는 조금씩 과거에서 벗어나 현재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관계 실천입니다. 마음 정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의 변화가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김 선생님께 세 가지 작은 실천을 권했습니다. 첫째, 하루에 한 번 가족에게 감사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맛있었어. 오늘 하루 고마웠어. 이런 간단한 말 한마디입니다. 둘째, 하루 한 줄 기록입니다. 오늘 내가 미워하는 마음에서 벗어났던 순간을 적는 것입니다. 오늘 아내 얘기를 끝까지 들었다. 오늘 산책하며 나무를 봤다. 이런 작은 기록입니다. 셋째, 작은 멈춤 습관입니다. 화가 날 때 말하기 전에 세 번 숨을 쉬는 것입니다. 김 선생님은 이 세 가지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아내에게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조차 쑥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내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20년 만에 처음 보는 미소였다고 합니다. 자식들도 조금씩 집에 오는 횟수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김 선생님 자신도 달라졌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예전처럼 방어적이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은 마음의 그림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은 결국 우리 마음의 상태를 반영합니다. 미움의 마음을 품으면 미움의 말이 나오고, 자비의 마음을 품으면 자비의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말과 행동이 다시 우리의 관계를 만들고 우리의 미래를 만듭니다. 세 번째 단계는 습관화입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는데 평균 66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불교에서는 7일, 21일, 49일을 중요한 주기로 봅니다. 김 선생님께는 이런 루틴을 제안했습니다. 첫 7일은 관찰의 시간입니다. 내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언제 미움이 올라오는지 지켜봅니다.
다음 21일은 연습의 시간입니다. 잠들기 전 문장, 하루 한 번 감사, 작은 멈춤을 실천합니다. 마지막 49일은 정착의 시간입니다. 이제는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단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어떤 날은 다시 미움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책하지 말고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괜찮아. 나는 지금 배우는 중이야. 내일 다시 시작하면 돼. 부처님께서도 완벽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지속만을 강조하셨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김 선생님은 49일을 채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세 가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째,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예전처럼 밤마다 건물주 생각에 잠 못 이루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오히려 감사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20년간 장사할 수 있었던 것, 가족이 곁에 있는 것, 건강한 몸이 있는 것. 둘째, 가족과의 대화가 회복됐습니다. 아내와 20년 전 신혼 때처럼 손을 잡고 산책했고, 자식들과 진심 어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셋째, 새로운 기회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랜 지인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함께 작은 식당을 시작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이었습니다. 예전에 김 선생님이었다면 의심부터 했을 것입니다. 이 사람도 나를 이용하려는 거 아닐까? 하지만 변화된 김 선생님은 달랐습니다. 일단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지금은 두 분이 함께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규모는 예전보다 작지만 마음은 훨씬 평온하다고 합니다. 과학적으로도 이런 변화는 설명이 됩니다. 뇌과학에서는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움의 회로가 굳어져 있어도 자비의 회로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그 회로가 강화됩니다. 명상과 긍정적 자기대화가 실제로 뇌의 구조를 바꾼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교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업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씨앗이 되어 미래의 결과를 만듭니다.
미움의 씨앗을 뿌리면 고통의 열매를 맺고 자비의 씨앗을 뿌리면 평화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제 그 모든 변화를 만든 제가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었던 마지막 핵심 문장을 들려드릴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 하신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원수마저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다. 다만 그로 인해 너 자신이 망가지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이 말씀이 모든 것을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미움을 내려놓는 것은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용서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미움이 여러분의 오늘을 망치지 않게 하세요. 그 미움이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을 멀어지게 하지 않게 하세요. 그 미움이 여러분의 새로운 기회를 가로막지 않게 하세요. 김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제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건물주를 용서한 건 아니에요. 여전히 그 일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제 그 생각에 제 하루를 빼앗기지 않아요. 제 가족에게 화풀이하지 않아요. 그게 변한 거예요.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과거에 묵이지 않는 자유. 미움에 갇히지 않는 자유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결코 약한 사람의 위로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미움을 선택하는 것은 쉽습니다. 본능입니다. 하지만 그 미움을 내려놓고 내 삶을 지키는 것. 그것은 용기입니다. 지혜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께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첫째, 미워하는 마음이 나를 망친다는 것을 인식하세요. 문제는 상대방이 아니라 내 안의 미움입니다. 둘째, 잠들기 전 한 문장을 실천하세요. 내 미움이 나를 망친다. 나는 오늘 하루 나를 사랑하기로 한다. 셋째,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믿으세요. 오늘 밤 1분의 실천이 한 달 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불 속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 고되셨을 겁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수도 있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마음을 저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밤만큼은 그 미움을 잠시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미움보다 훨씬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바로 실천해 보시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7일 후, 21일 후, 49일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나눠주시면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내일 아침 또 다른 좋은 말씀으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 작은 한 문장이 한 달 뒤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밤이 평온하시기를, 내일 아침이 오늘보다 가벼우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